안녕하세요. 머리하는 숑이입니다. 오늘은 숱없는 머리 쉽고 빠르게 한번 머리 묶어 볼게요. 머리 반묶음 해주시면 돼요. 반으로 나눠서 머리 묶어주시면서 끝을 너무 크지 않게 쏙 빼주시면 돼요. 남은 머리는 고무줄 살짝 들어 올려서 이 공간 사이 머리 넣어서 완전히 빼주세요. 이렇게. 그런 다음에 볼륨 만들어서 양쪽 크기가 빼준 머리가 좀 어느 정도 맞춰줘야 되겠죠? 그런 다음에 남은 머리는 그대로 비틀면서 최대한 비틀면서 올려주세요. 가운데 부분에 한 바퀴 이렇게 돌려주시는 거예요. 이제 남은 끝머리는 손에 잡고 계시면서 고무줄 준비해서 머리를 이렇게 묶어주시는 거예요. 고정해 주시면 돼요. 이렇게 하면 실핀 없이 고정이 잘 되겠죠? 이때 모양 만들어 주시고요. 남은 머리 그대로 안쪽으로 넣어서 숨겨주시면 끝이에요. 제가 오늘 머리도 쉽게 하려고 노력했으니까 그냥 재미로 한번 따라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응용해서 저보다 더 예쁘게 한번 따라 해주세요.